좋습니다. 어, 일단 시로코 항아리, 그 다음에 시로코 항아리 두 개, 무형의궤 세 개입니다. 아, 오늘 리얼 레전드 컨텐츠. 오늘 무형의 궤가 처음 나온 날인데 제가 대리가 벌써 이만큼 들어와가지고 한번 맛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제랑 퇴마사, 마제스티랑 퇴마사. 시로코 항아리 스무스하게, 어, 스무스하게 좀 넣어주고요. 가보도록 하죠. 이 형님은 소리를 끄고 하시나 보네. 아, 내가 방송 보느라 인정. <laughs> 가보도록 하죠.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첫 번째 캐릭터는 잔향은 있으시고, 어, 잔향은 있, 알겠지만 현재 로도스의 효용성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인정? <laughs> 피격시 데미지 감소까지 있고, 어, 뭐 슈퍼아머에 이속에 별의별 좋은 거 많기 때문에, 어, 저기 이제 로도스 여덟 캐릭 쓰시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음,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laughs> 좋습니다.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중복 아닌 거, 낄 수 있는 거. Let's go. 그렇죠. 넥스. 중복 아니고요. 어, 그 어떤 것과도 중복이 안 되죠. <laughs> 중복 아닌 거가 이 중복이 아닌데. 어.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오히려 좋아. 어, 중복 아닌 거 낄 수 있는 거. 어, 오케이, 좋았어요. 어. 다음 테마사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 여기도 록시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어, 록시에 로도스 있으시고, 그 다음에 잔향도 하나 있으신 거군요. 중복 아닌 거 낄 수 있는 거. 어, 중복 아닌 거 낄 수 있는 거. 얘는 나머지는 아예 없네. 여기서 록시 이셋 만들어주면 되겠구만. 하나, 둘, 나유타의 먼지가 아, 되어라. Let's go. 뾰로롱. 항아리 컨텐츠 나왔거든요, 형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준비되셨나요? 골드 있나요? 형님, 어, 원초 항아리 컨텐츠 개이득이거든요. 오케이. 일단 가볍게 도망쳐 볼게요. 일단 첫 번째 빠르게 도망치고요. 어, 이거 바뀌었네. 다음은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어, 좋습니다. 어, 굉장히 두근두근해요. 자, 이번에는요, 어, 드디어, 드디어 형님들이 가장 보고 싶어하는 컨텐츠죠. 무형의 궤 컨텐츠입니다. 아, 에픽 상위가 준비가 돼 있군요. 아, 안 되더라도 이거 심연 상위라도 뽑아달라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laughs> 맞지? 이거 냄새 오지긴 하네. 어, 야, 신화가 아니더라도 일단 심연 상위 뽑아줘 이건데, 오케이, 좋습니다. 자, 채널 가서 일단 앞에 재물 오지게 깔고 왔거든요. 그리고 아까 넥스가 나왔어요. 넥스가 천이죠. 그럼 천상위. 천상위는 뭐냐면 천상위 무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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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좋습니다. 여기 뭐 이번에 보시면 시로코 챌린지. 어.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에 이제 시로코 챌린지에서 무형의 궤라는 음, 신규 컨텐츠가 이제 나와서 지인도 에픽을 하나, 둘, 세 개를 넣어주시게 되면은 상위를 넣으셨을 때는 상위가 나오고요. 혹시나 다른 부위가 더 있으시다면은 이제 이건 제가 넣을 거 아니에요. 상의, 벨트, 신발 이런 식으로 어, 구분을 줘서 나올 수 있게 어, 나오거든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일단 우리의 목표는 여기 보니까 굉장히 냄새가 나요. 누가 봐도 야, 나 안 되더라도 심연상이라도 뽑아줘. <laughs> 어, 대놓고, 어, 대놓고, 어, 본인의 의지, 의지가 좀 굉장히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일단 총 나오는 거는 들어가는, 음, 형님들 들어가는 에픽들은요 여기 다시 나오지 않습니다. 저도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굉장히 떨려요. 오늘, 오늘 나온 거니까. 지인도에서 획득 가능한 백 레벨 교환 불가 방어구 액세서리 특수장비 에픽 세 개를 동일 부위의 다른 에픽 한 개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재료로 등록된 장비와 동일 부위의 에픽 중 랜덤 한 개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재료로 등록된 에픽은 결과 아이템으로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베테랑이랑 선택이랑 분노는 안 나온다는 거. 굉장히 많은 컨텐, 많은 재료들이 있지만, 음, 재료템은 안 나온다는 거. 그나마 이걸 보정을 많이 해줬어요. 그죠? 음.
변환 시 일정 확률로 지혜 인도가 획득 가능한 교환 불가 백 레벨 신화 등급의 장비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신화 장비는 재료로 등록된 장비의 부위와 무관하게 랜덤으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아, 신화는 무조건 상위가 아니라 전 부위 삼십오 개 전체 중에 하나가 나온다는 거죠. 재료 등급, 강화, 증폭, 마법 수치는 변환된 장비에 이전되지 않습니다. 다음의 장비는 변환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계의 기운이 서린 장비, 융합 장비, 정화된 영화 상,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어, 첫 번째입니다. 혹시 누르면 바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쪼아줄게요. 어, 인정? 첫 턴부터 만약에 신화가 나온다면 어떤 신화든 사실 괜찮습니다. 그쵸? 나오기만 해준다면 오히려 킹조와
안녕하세요.
하나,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둘. 형님들 이거 근데 더하기가 아니라 십자가 같은 느낌 뭐죠? 에픽에다가 십자가, 구원을 더해서 축복을 더해서 신화가 나온다. Oh yeah, legend. 자, 갑니다. 쓰리, 투. 뭔가 번쩍, 번쩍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안 가릴게요. 하나, 둘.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아, 아, 야! 아! 아,
저는 항상
아, 신화 날아갔는데. 아, 형님 긴장감 지금 최대치로 올라갔는데. 아, 긴장감, 아, 최대치로 올라갔는데. 아, 개빡치네. 좋습니다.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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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다시 정신, 정신 차려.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자, 다시, 다시 갑니다. 안 가려요. 아, 근데 혹시 몰라요. 형님들 사운드가, 청명한 사운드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쵸? 형님들 인정? 사플도 중요하거든요. 지금 애초에 에픽 들어가는 소리도 찰랑찰랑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자, 장난은 끝났고요. 앞으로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쓰리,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투, 원. 갑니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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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빠르게 나가보고요.
안녕하세요. 세리안.
<laughs> 어, 순식간이네. 형님, 뭐야, 아이디랑 비번 왜 안 줘? 형님, 빨리 주세요. 왜 안 줘? 빨리 줘. 와, 형님들, 근데 방금, 솔직히, 굉장히 쫄렸죠? 어. 결과 보고 도망갔어? 얘 뭐하니? 어. 아, 하나 때려치고, 어, 패스. 자, 제 거 가고 마무리할게요. 어. 와, 형님들, 이거 무형의 궤 엄청 쫄깃쫄깃하다, 그치? 아, 이게 사람 미치게 하네. 근데 그렇지 않아요? 어. 역작은 삼 세까지. 어, 특히 어깨, 어깨는 빼셔야 돼요. 어. 재물은 준비가 됐고요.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아까 굉장히 기분은 좋아, 아, 기분이란다. 아, 근데 나 이거 로즈한테 줄게요. 이거 인정? 킹정? 이제 로즈한테 줄까? 기존 애들 줄까? 아, 네, 고민이네. 어. 아니, 아예 노시나 애들부터 먼저 챙겨주는 게 맞아. 어. 뿌뿌뿌뿌뿌뿌뿌뿌뿌. 스파들. 자, 일단 제가 노시나 캐릭터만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은, 일단 첫 번째, 어, 여스파. 여스파 노시나고, 그 다음에, 아까 로제, 그 다음에 남스파 로시나.
그 다음에 모기 노신화, 모기 노신화, 듀란달 노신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또 애들 정답이 또 정해져 있겠구만. 아, 또 시작, 또 시작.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오키도키. 여거너. 근데 듀랑 로제가 가장 빡, 빡빡하게 좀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근데 다음 진각성을, 근데 듀란달은 진각성이 안 나올 거니까, 어, 로제로 할게요. 어. 그쵸, 형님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러니까 보셔도, 어, 로제가 맞지? 그치? 자, 그러면은 제가 필요한 장비를 좀 합성을 해야 되는데, 어, 마법사 꺼져. 아닌가? 마법사 꺼져. 마법사를 좀 빼는 걸로. 어. 아니다, 무이, 마법사 끼고 있고, 무희 꺼져. <laughs> 됐죠? <laughs> 아, 부위 저격 할 필요가 없어요. 아, 흐름! 아, 흐름이 있구나. 어차피 얘는 계속 시, 해를 돌리는 캐릭이어서. 어. 흐름 꺼져. 흐름은 신학교도 안, 필요 없죠. 어, 흐름 꺼져. 앞으로 흐름 열심히 모아야겠다. <laughs> 좋습니다. 어. 자, 일단은 제 계정에서 이제 요즘에 신화 항아리를 벌써 세 개나 깐 이 캐릭이죠. <laughs> 신화 항아리를 벌써 세 개나 깐 로제거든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어, 제 캐릭은 로제로 좀 결정을 했어요. 자, 방금 보니까 굉장히 금방 없어지더라고요. 자, 한번 제대로 한번 쪼아보겠습니다. 쪼을 게 되나? 하...
안녕하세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어디든 나오면 장땡이야. 아, 어디 나오면 장땡이니까. 부위 저격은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저는 그냥 신화 나올 때까지 헬 돌려야 돼. <laughs> 그죠? 자, 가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아까랑 다르게 상의만 넣었던 게 아니고 상의 하의 신발이니까 상의 하의 신발 중에 나올 겁니다. 그죠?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 투, 무형의 궤, 레전드, 신화 갑니다. 원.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못 봤지? 아, 완료됐습니다. 제발! 신화다. 레전드! 신화! 아, 아 이거 노란색 에픽인가? 신! 신발이었네요. <laughs> 신화가 아니라 신발. 신발. 에이디피 삼 셋 개꿀. 오케이. 오히려 좋아. 아. 음. 나이스. 좋습니다. 깔끔하게. <laughs> 이제 마무리 좀 지어주고요. 아, 좋습니다.